자, 오늘은 이제 여왕벌이 주제를 한번 이렇게 스토리를 잡아봤습니다, 여러분. 자, 여왕벌이 없어진다면, 제목이 여왕벌이 없어진다면, 만약에 내가 이 벌통에 벌이 있었는데 여왕벌이 만약에 없는 상태가 됐다 그러면 벌 상태를 이제 여러분들한테 좀 이야기하고 싶습니다. 만약에 이 벌통에가 여왕벌이 사라지게 되면 열면은 우리가 그 벌통 벌들이 운다는 소리를 내가 좀 표현하겠습니다. 예, 날개 운다는 소리가 뭐냐면은 마치 뭐 그런 느낌도 듭니다. 사실 이렇게 뭐 날개짓을 엄청 하고 그렇습니다. 열어봤을 때 여왕벌이 어떤 이유 때문에 그래서 본인들이 그 양봉하신 분이 이어서 벌을 내금하다가 자기도 모르게 벌을 이렇게 뭐 눌렸다거나 어떤 손실이 됐을 때 여왕벌이 이제 죽어서 없어진 상태라면 원군 벌들은 그대로 있지만은 이게 원군 벌들이 이제 여왕벌이 없어졌으니까 얘네들 불안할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이 날개짓을 엄청나게 합니다. 뚜껑 열어보면 소리가 틀려요. 예, 벌 뚜껑을 열었을 때 이렇게 벌들이 많이 운다는 데는 이제 표현하는데 이렇게 날개짓을 엄청 합니다. 예, 그래서 뭐 이거 초보자님들은 그런 경우를 보셨는가 모르겠고 기성분들은 알겠지만은, 기성 양봉하신 분들 알겠지만은 그렇게 많이 웁니다. 울어서 이게 벌이 유실이 되면은 여왕벌이 없으면은 이 벌통은 뭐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. 사실은 쓸모 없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걸 그냥 다른 벌통에다 털어서 이렇게 집어넣는 뿐입니다. 그리고 또 이게 그대로 놔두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이제 왕이 없으니까 무왕군이 되겠죠. 무왕군이 되다 보니까 이 원래 일벌들도 외벌이나 그 일벌들도 다 숯벌, 암벌입니다. 암벌. 숯벌이 아니라 암벌입니다. 암벌. 암벌이기 때문에 얘네들도 산란을 할 수가 있어요. 예, 놔두면 이제 일벌 산란이라고 이제 그 양봉하신 분들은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일벌 산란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일벌 산란. 예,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이 그 항시 내금할 때는 여왕벌 중심으로 이렇게 벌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여왕벌을 손상이 안 되게끔 조심을 하셔야 되고, 또 여왕벌이 뭐 또 뭐 1년 반 살고 뭐 그런 벌은 아닙니다. 여왕벌은 한 내가 키워보니까 한 5년도 삽니다. 5년도 사는데 이제 능력이 떨어져서 산란 능력이 떨어져서 이제 조금 이렇게 그렇지만은 그래도 오래 삽니다, 여러분. 예, 오래 살고 일단은 이 벌들은 여왕벌 중심으로 이렇게 번식을 하기 때문에 여왕벌이 절대적이다. 없어서는 안 된다. 만약에 여왕벌이 없어지면 이 벌은 끝난 겁니다. 이 벌통은. 예, 뭐 욕심낼 필요도 없어요. 과감하게 털어서 다른 벌통에다가 털어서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. 뭐 그냥 놔두면 나중에 자기네들이 벌들이, 예역벌들이 산란을 합니다. 예, 막 알을 막 많이 납니다. 막 그냥 여기저기 막 그냥, 예? 여러분들 보신, 뭐 아신 분은 알겠지만 그렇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은 글쎄요, 새로운 여왕을 이렇게 만들어서 넣어주면 좋을 텐데, 그런 분도 있어요. 새로운 여왕을 만들어서 실력 있는 분들은 넣어서 이제 다시 그 원점으로 돌려놓으신 분도 있고, 그러지 못한 사람들은 어차피 이 벌통은 놔둬봐야 아무 필요 쓸모가 없습니다. 만약에 일벌 산란을 해서 얘네들이 일벌 산란하고 있다면 어디다 틀어놔도 그 벌은 확궁이 안 됩니다, 여러분. 예, 확궁이 안 됩니다. 어느 벌통에서 확궁, 시간을 너무 끌어서 일벌 산란할 정도에서 그 벌을 갖다가 다른 통에다 틀어놓으면, 그 벌 자체가 흡수를 할 수가 없어요. 예, 그 자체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시 하는 게 확인할 때 이 벌통 좀 이상하다 보시면 여왕벌이 없다는 걸 확인할 때는 벌통이 울 때, 예, 운다 그래서 날개짓을 엄청나게 합니다. 그럴 때는 무왕궁이다, 이 벌통은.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벌이라는 게 생물이라 언제든지 주시를 해야 됩니다. 여러분들 뭐 그냥 까딱 방심하면 이 고생한 그 보람이 없어지고 그러기 때문에 여왕 물론 뭐 왕이 없으면 뭐 사람도 마찬가지가 아니겠습니까? 그렇죠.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유심히 항시 양봉을 하실 때는 주시하시고, 또 벌들이 이렇게 이게 유밀기 때나 물밀기 때나 이 벌들한테 항시 도움이 강아지 키우댔기 뭐 어떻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, 항시 벌들을 도와준다는 개념이 뭐냐 그러면 벌들이 좀 덜 힘들게, 예, 주변에 환경도 좀 깨끗이 해주시고, 이 벌들이 뭐 어차피 내부에 뭐 이물질이 있거나 벌통 안에 그런 거 있으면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관리를 해주시면 벌들이 청결 깨끗한 환경에서 살아야만이 병도 없고 그럴 겁니다. 여러분 뭐 일단 오늘은 주제가 무왕궁 상태였을 때 어떤 현상이 벌어진가를 이제 이야기하고자 영상을 찍습니다. 예, 무왕궁이란 것은 왕이 없는 상태를 무왕궁이라고 합니다. 왕이 사라지고 없을 때, 예, 한마디로 말해서 조직이 이제 우리가 그 표현은 좀 이상합니다만은 집단에서 총 관리자가 없어질 때, 그랬을 때, 벌들은 그 뭐 원칙도 없고 뭣도 없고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잘못된 벌통은 과감하게 다른 벌통에다 털어서 아깝다고 놔두지 마십시오. 그냥 그 정상적인 벌통에다가 털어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 제가 지금 최근에 와서 뭐 조금 쉬는 시간에 지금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한테 좀 이야기하는 겁니다. 뭐 기성 양봉하시는 분들은 없을 수도 있으면 내가 모르는 것도 또 이렇게 이야기해서 이렇게 좀 도움이 될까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립니다, 여러분. 예, 그리고 글쎄 저도 조금 이렇게 좀 그동안 일이 밀려갖고 그런데 저도 이제 영상을 양봉 초보자들을 위해서 좀 도와주고 싶어요. 사실은. 예, 기성 양봉 하신 분들은 뭐 이거 들어봐야 별 일 없고, 초보자들한테 이렇게 좀 이런 것도 있다, 이렇게 돼도 괜찮더라 하는 걸 조금 앞으로 영상을 많이 올리고 싶습니다. 예, 예, 이상입니다, 여러분. 뭐 제가 그 양봉을 하지만은 뭐 그동안에는 뭐 조금 이렇게 외면하고 그냥 뭐 기구만 만들고 그랬습니다만, 이제부터는 조금 이렇게 도움이 주고 싶습니다. 여러분한테. 양봉 정보가 없고 경험이 없는 사람들한테 내가 노하우가 있던 거 좀 이렇게 조금씩, 많은 것은 도와드릴 수는 없습니다. 이야기로, 이렇게 영상 이야기로 이렇게 현상이 벌어진다, 어떻게 할 것인가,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를 이렇게 영상으로 이렇게 알리겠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, 여러분. 뭐 올해는 뭐 진짜 날씨 좋습니다. 오늘 5월 6일인데 오늘 날씨 엄청 좋습니다. 예, 그리고 올해는 제 느낌에는 꿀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하여튼 뭐 별탈 없이 품일하시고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